짠! 드디어 안면거상을 했습니다. 오늘 2주하고 하루 지났어요. 사실 뭐 이게 내 직업병이고 유튜브, 패션 유튜브니까 또 여러분들한테 줘야 될 정보나 컨텐츠도 제가 만들어야 되니까 <laughs> 이렇게 영상을 지금 찍게 됐는데, 저는 지금 15일 차인데 굉장히 만족을 해요. 만족을 하고 영상을 또 찍으면서 또 얻는 제 이점은 제가 또 영상 속에서 어떻게 보이는지도 제가 또 나중에 편집하면서 또 볼 수 있고, 그 부분에서 제가 눈에 약간 이상하고 성에 차지 않는 부분은 또 병원에다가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더 제가 남기려고 영상을 지금 찍게 됐는데, 지금 처음 들어오시는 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안면거상이라는 큰 대공사를 결정적으로 하게 된 이유는 주위에서 지쳐 보인다, 피곤해 보인다, 그 외에도 인상이 좀 날카로워 보인다, 턱 쪽이 살이 없고 여기 푹 파이니까 더 날카로워 보인다, 그런 얘기를 갖다가 들으니까 듣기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 나름대로 아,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 하면서 이제 자료를 찾기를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딱 두 사람인데, 브라이언 존슨이라고.
Those are all the pills you take in one day.
111, because that's where the data led me. This is how you don't die.
Bryan Johnson.
The man who spends $2 million a year to slow down his age.
He's managed to reverse his biological age already.
To an 18-year-old.
Projected to live to 200.
The only objective we have is don't die.
IT 개발 회사의 대표였어요. 그래서 이분이 그 결제 시스템을 이베이에다가 팔면서 한 10년 됐을 거예요. 2013년인가 그때일 거예요. 팔면서 이제 막대한 부를, 알기로는 제가 8억 달러인가 그렇다고 그러는데, 막대한 부를 이제 이분이 가지게 된 거죠. 그리고 자기는 자기가 그동안 스트레스나 일 때문에 자기 몸이 막 엄청나게 안 좋아졌었나 봐요. 그래서 그 돈으로 자기가 개인적인 그 의사진들과 뭐 간호사, 그 다음에 약, 여러 가지 기구들을 다 구비해 놓고 연간 뭐 25억 정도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아들, 자신 딱 세 명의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이제 젊음을 되찾는 회춘을 할 수 있게끔 약이라든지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고 이제 BBC 프로그램에서 2년 전에 이제 그걸 취재해서 만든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서 본 거예요. 그래서 보고 이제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런데 안면거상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되게 큰 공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거부감도 있고 무섭고, 그래서 그러던 그 뭐 있던 차에 이제 결정적으로 저한테 경종을 울린 건 브래드 핏이었어요. 그 브래드 핏 이제 사진을 보고 나서 보니까 한 20년은 젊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안면거상이 이렇게 될 수가 있구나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저는 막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 동기로 인해서 저는 이제 안면거상을 하게 된 거고, 사실 저나 구독자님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안면거상에 대해서 자세히 잘 모르잖아요. 뭐 웹사이트에 가서 봐도 안면거상이라고 뭐 이거밖에 땡기는 걸 모르잖아요. 그래서 가서 이제 실제로 이 원장님하고 상담을 했더니
아니, 모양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움직이는 건 전혀 상정하지 않아요.
자기가 선택을 해서 말씀드려도 되겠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좋죠. 그랬더니 이마 축소. 그래서 제가 지금 사실 이마를 축소해서 1cm가 줄었어요. 이마 축소하면서 이제 눈썹도 올라갔을 거고, 인중 축소, 그리고 목 거상 올리는 거, 닭배슬처럼 이렇게 있던 그것도 하면 더 좋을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확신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나오자마자 이제 실장님 만나서 사인하고 날짜 잡고 이제 하게 된 건데,
타투 같잖아요, 타투. <laughs> 어떻게 될지 진짜 기대됩니다. 수술 바로 전이에요, 지금.
제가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생겼어요. 수술을 한 후에. 무슨 일이냐면은, 제가 수술하고 바로 하고 이제 하루 입원을 하는데,
수술 후 이거 많이 움직이면 절대로 안 좋네요. 필요하면 다시 해야 된대요, 선생님. 그러니까 끊을게요, 제가.
이 간호사님이 저한테, 원장님도 저는 그냥 하시는 말씀인 줄 알았어요. 제가 마취할 때 제가 등치가 크잖아요. 마취하고 깰 때 좀 많이 움직여서 이 혈관이 안에 손상이 됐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더 움직이지 마시고 그대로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있었는데, 사실 제가 그 말을 따르질 않았어요. 괜찮은 줄 알고. 그래서 뭐 목 거치대 하고 뭐 TV도 보고 막 좀 움직이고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다음날 10시쯤 돼서 원장님이 저를 이렇게 보시더니 재수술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재수술을 했어요. 다시 이쪽 오른쪽만 했는데 부분 마취를 하고 있으니까 다 수술하는 방법이 다 들리고 막 소리 나지, 막 자르는 느낌 나지. 그러다가 맨 끝에 이제 이렇게 꼬매는데 원장님이 제 귀 바로 앞에서 숨소리가 들릴 정도로 정말 애쓰시면서 꼬매 주시는데, 그때 제가 감명을 받은 거예요. 와, 정말 이 부분은 정말 장인이다. 이만큼 환자의 어떤 부분들을, 디테일들을 살려주시려고 이렇게 애를 쓰시는구나 하면서 굉장히 너무 고맙고 또 직원분들한테는 또 제가 죄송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거의 뭐 1시간, 1시간 반 정도를 다시 재수술을 했으니까, 오른쪽만. 근데 보통 이 수술했을 때 디테일을 놓치는 원장님 같은 경우는 이 귓볼이 칼귀가 된대요. 이 귓볼 자체가 옛날처럼 이렇게 자연스럽지 않고 당겨서 칼귀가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정말 자주 일어나는 부작용인데 이 원장님은 그걸 놓치지 않으시려고 저한테 그렇게 애를 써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경과가 굉장히 다른 사람보다 안 좋았죠. 왜냐면 두 번 받았으니까 붓기가 막 어마어마했었거든요. 그랬는데 뭐 피주머니 차고 뭐 하고 집에 와서도 계속 앉아서 있어야 돼요. 계속 일주일 동안 앉아서 있으면서 계속 이제 얼음 마사지를 했죠. 네, 얼음 마사지가 굉장히 효과가 큰 것 같더라고요. 그걸로 해서 이제 붓기는 하루하루 빠지다가 이제 지금 15일차 되니까 이 정도까지 온 거예요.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수술을 하실 분들에게 좀 팁을 드리자면, 이게 수술 후에 통증은 진통제를 이렇게 주시니까 괜찮아요. 근데 괜찮은데 물을 못 마시니까 첫날은 굉장히 힘들었고, 둘째 날, 셋째 날은 앉아서 자니까 그게 힘들다가 한 넷째 날 되니까 앉아서 자는 것도 익숙해지더라고요. 근데 조심해야 될 부분은 앉아서 있다가 이렇게 허리 같은데 이렇게 결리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조심해서 사후 처리 잘 하시면 좋을 거고, 무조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거 목 패드, 사실 제가 지금 그 촬영 때문에 뺀 건데 이 목 패드를 꼭 하셔야 돼요. 이 목 패드를 지금 제가 이걸 풀고 제가 한 1시간 촬영한다고 세트 한다고 이렇게 목을 왔다 갔다 했더니 목이 약간 여기 이 부분이 땡기거든요. 그 정도로 예민하니까 이걸 한 달, 뭐 많게는 두세 달 동안 이걸 하고 있으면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 부분도 인지를 하셔야 되고, 저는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 중에 어떤 다른 사람 의견이 무서워서 안면거상이나 뭐 쌍꺼풀 수술이나 뭐 눈 지방 밑에 빼는 거나 뭐 그런 것들이 남의 시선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런 부분은 일절 상관을 하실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의 인생이고 제 인생이잖아요. 그들이 정말 우리를 위해서 인생을 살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은 저는 정말 이거 안면거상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뭐 컨텐츠뿐만 아니라 제 정보를 좀 드리기 위해서 제가 매달에 한번 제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릴 계획이에요. 아셨죠? 그럼 난 오늘도 피스 아웃!